안녕하세요. 지금은 여덟 시 반이에요. 네, 지금 어, 지금요, 일단 지금 머리가 어우, 머리부터 이제 감아야 될 것 같은데 머리부터 좀 감고 올게요. 네. <clears throat> 아, 아침이라 <clears throat> 목이 잠겨가지고. 네, 이렇게 아침이 되면 저는 거울마다 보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잘생겼네. <laughs> 장난이고요. 뭔가 어제보다 더 발전한 오늘이 되자라고 이렇게 다짐을 하는데, 아침에 어, 뭔가 이 소년 이십사를 하면서 제가 생각이 든 게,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여기저기 연습생 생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여기저기 많이 다니면서 느끼지 못하고 배우지 못했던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때 맨날 밤새 연습하면서 실력은 늘었지만 이제 뭔가 노하우 그런 것들이 많이 약했는데, 이제 소년 이십사를 하면서 아이돌 가수들은 이제 어떻게 행동을 하고 이제 촬영할 때는 뒤에서 어떻게 하고 어, 스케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세세하게 알게 된 그런 노하우 <clears throat> 그런 노하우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된 것 같고, 그리고 머리가 다 안 말랐네요. 그리고 음, 뭔가 이 그런 거에 대해서 알게 되다 보니까 되게 그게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소년 이십사에서 배웠던 것들이 되게 저에게 값진 경험들로 되게 쌓이게 되고, 지금 그런 것들을 배우 이제 경험하게 되면서 더 욕심이 많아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갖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가고 싶다라는 욕심이 들고, 지금도 그렇고 예전에도 그렇고 계속 저는 서바이벌, 저희는 이렇게 서바이벌 중이잖아요. 이 서바이벌 중인데 빨리 솔직히 이 서바이벌을 끝내고 이 부담감을 털어내고 싶은데, 그러기 위해선 이번 삼월 오일 세미파이널 때 정말 잘해가지고 일단 제 꿈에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 세미파이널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기대도 많이 되고 긴장도 많이 되는데, 되게 가능성 많은 친구가 많구나. 뭐 예를 들면 성현이라던가 성현이라던가 <laughs> 이런 식으로 많이 이미지 개선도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정말 열심히 준비한 만큼 보답이 돌아왔으면 좋겠는 그런 공연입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 기대도 많이 해주세요. 삼월 오일에 봐요. 그럼 저는 이제 머리 말리러. 아.